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보물 같은 와인을 하나 오픈합니다. 올드 빈티지 와인이고요. 미리 이렇게 decanting을 해야 풍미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어떤 와인일까요? 두두두두둥. 자, 천구백육십사 년산 샤또 라뚜르입니다. 보르도 오 대 샤또 중에 하나죠. 샤또 라뚜르. 이런 와인은 오픈보다는 소장을 하는 거죠. 그러나 제가 금방 먹었습니다. 올드 빈티지니까 아소를 이용해서 오픈해야 되는데 학교에 두고 왔습니다. 그래서 제가 소믈리에 스쿨을 따다 보니까 아, 콜크 좀 부서졌어요. 좀 보이시죠? 그래도 제가 오랜 경험을 통해서 완벽하게 청결하게 마무리는 했습니다. 자, decanting 들어갑니다. 어떠세요? 빛깔. 저는 벌써 코끝의 아로마가 환상입니다. 쓰러질 것 같습니다. 와우. 여러분들 빛깔을 보세요. 와인은 보고 맡고 맛보고 느끼는 겁니다. 자, 찌꺼기가 대단합니다. 찌꺼기가. 찌꺼기가 대단하죠. 와우. 심정이 대단합니다. 여기까지 decanting 충분히 해서 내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